감사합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33강 진행할 차례입니다. 기초 완성반 33강. 33강하고 이 다음 시간에 진행되는 34강을 통해서 이 연월일시관법, 일종의 십성관계론, 십성관계론 플러스 좌표론 이렇게 합쳐놓은 거죠. 이러한 십성과 이러한 십성이 상호작용을 가지면 어떤 형태로 나타난다 같은 형태로 보면 되겠죠. 그게 또 이런 위치와 이런 위치에 있는 에너지들끼리 모이면 어떤 작용이 대략적으로 나타난다라고 이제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동안 쭉 공부를 했는데 모든 경우의 수를 저와 함께 지금 33강, 4강에 걸쳐서 거의 모든 경우의 수를 저와 함께 다 공부를 했습니다. 이 모든 경우의 수가 오늘 프린터로 나눠드린, 아마 전에도 아마 프린터로 보여드린 적이 있을 텐데 이 표가 사실 관계성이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지금 깨알 같은 글씨로 지금 나와 있는데 관계성 번호 1번부터 25번까지 여기에 이제 정편으로 또 분류를 하게 되면은 더 많아지겠죠, 관계성이. 저는 이거를 뭐 정편으로 구분하지 않고 이제 뭐 관성, 인성, 재성, 비식 재관인, 비식 재관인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대입을 했을 때 크게 봐서 25가지의 상호작용력이 나타난다. 근데 사주의 뭐 월지하고, 그러니까 월주하고 일주하고 25가지의 상호관계가 지지에서도 일어나고 천간에서도 일어나고 또 연주와 월주끼리도 이런 상호작용력이 나타나고 일주와 시주끼리도 상호작용력이 나타나고 월주와 시주, 뭐 시주와 연주 사이에서도 상호작용력이 나타나죠. 서로 붙어 있으면 밀접한 상호작용력이 나타나고 서로 떨어져 있으면은 자주 안 나타나지만 종종 한 번씩 나타나고 이런 거와 같은 거죠. 마치 우리 집과 옆집이 확 튀어 있어가지고 늘 서로 상호작용력이 자주 나타나는데 근데 옆집에 있는 사람은 쾌활한 사람이고 나는 조용한 사람이야. 그러면 상호작용력이 그것 때문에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근데 나는 조용히 살고 싶은데 옆집은 쿵따락딱 쿵딱딱 하고 살아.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내가 되게 시끄러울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옆집이 아니라 저 한 100m 떨어진 다른 집이라면, 저 한 1km 떨어진 다른 마을 주민이라면 사실 웬만해서 서로 동창회 때 만날 때 시끄러운 거 외에는 그닥 거슬릴 게 없겠죠. 뭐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간지끼리 서로 붙어 있느냐 떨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나타나는 작용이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1순위는 서로 가까운 거리에 뭐 월주와 일주, 뭐 일주와 년주 가까이 붙어 있는 간지끼리의 관계성. 아무튼 크게 봐서 우리는 이 25가지의 상호작용력을 공부를 해서 각각 내 사주에는 이런 작용력도 있고 이런 작용력도 있고 이런 작용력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이거는 작용력이 좀 세게 나타나겠고 이거는 좀 작용력이 약하겠고, 다음에 그 작용력이 일주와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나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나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고, 가령 일주하고 관련이 없는 에너지들 있죠. 대표적으로는 연주하고 월주의 관계, 월주하고 시주의 관계, 시주하고 연주의 관계, 이런 관계들은 즉 일주를 제외한 관계성은 나하고 보통은 직접적 연결성이 그닥 없는 관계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코로나를 직접 걸려서 병원에서 고생을 한 사람이 있고, 코로나를 부모님이 걸려가지고 부모님이 3달 동안 경제활동을 못해서 신압으로 나의 재정사정이 안 좋아졌을 가능성도 있고, 이거는 나에게 직접적으로 터진 사건이냐 사회적으로 발생한 사건으로 인해서 신압으로 내가 영향을 받는 사건이냐, 뭐 정도의 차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일주하고의 관계성이 가장 먼 것은 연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내 사주에서 일주와 붙어있지 않은, 월주하고 시주는 일주하고 붙어있잖아요. 연주는 두 칸 떨어져 있잖아요. 사회궁을 나타내는 월주를 사이에 끼고 있기 때문에 연주와 일주는 직접적으로 부딪힐 일은 없지만, 하지만 세상을 크게 보면 연주의 사회 속에, 연주의 세상 속에 월주의 사회가 있고, 월주라는 사회 속에는 일주라는 나가 있고, 그 일주의 내 안에는 시주라는 나의 미래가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자면 사실 연주의 환경은 당장 피부에 와닿지는 않더라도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요 25가지의 관계성을 저하고 같이 기초 완성반에서 지금 쭉 배웠고요. 요 다음에는 저하고 같이 실전사주 좀 여러 개들을 좀 풀어보면서 좀 감을 좀 익히고, 그 다음 이제 이게 다음 주에 다다음 강의서부터 본격적으로 요 대운과 세운 행운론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운론에 대한 개념은 제가 오늘 프린터로 함께 나눠드렸는데, 시간상 봐서 진도가 좀 빨리 나가면 여기까지 가고, 진도가 좀 느리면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행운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3년, 2년 전에 제가 기초완성반을 했었는데요. 기초완성반을 아마 2018년 무술년에 그 2018년 버전으로 강의를 할 때는 이 연월일시관법을 하고 그 다음에 격국론이라는 거를 한 서너 강 정도 진행한 다음에 행운론으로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격국론은 빼고 곧장 행운론으로 들어갈 겁니다. 참고로 격국과 관련돼서 좀 더 자세히 알고자 하신다면 제 강의의 실전사주반에 한 지난달, 지지난달 한 2, 3개월에 걸쳐서 격국론 강의를 한 20여 개 강의를 쭉 했어요. 그래서 그 강의를 저희 명담재 유튜브에도 한 20, 30분씩 올라와 있으니까 그 내용을 강의를 들으시면 격국론 공부는 그걸로 하시는 것을 넘어가죠. 정규 시간에는 제가 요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자, 연월일시관법. 오늘 타임은 마지막 타임인데요. 어떤 경우의 수냐면은 인성 식상의 관계입니다. 인성 식상의 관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강의는 그 기초 튼튼반, 그러니까 명리학 가장 기초 강의가 저의 시즌 1, 시즌 1 기초 튼튼반에서 인성과 식상의 관계 해가지고 대략 강의를 했어요. 인성과 식상의 관계는 크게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식신 상관, 편인 정인, 그렇게 하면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죠. 우선 정인을 기준으로 정인과 식신, 정인과 상관, 그 다음에 편인을 기준으로 편인과 식신, 편인과 상관. 자, 정인은 식신을 제어하는 조절장치다라고 보세요. 극하는 관계, 극, 이제 명리를 공부할 때 생극을 배우죠. 생극, 좀 폼나고 멋있게 얘기할 때는 상생, 상극 이렇게 표현을 하고, 줄여서 얘기할 때는 생극 이렇게 되는데, 합은 별개의 문제예요. 생하면서도 합할 수 있고 극하면서도 합할 수 있으니까. 자, 붙어서 전담해서 때리느냐, 전담해서 도와주느냐, 뭐 이런 관계인 거니까 합이라는 관계는. 생하고 극이라는 관계. 생은 밀어주다, 힘을 실어주다, 근원을 갖게 하다. 그래서 생받는 오행이 내 사주에 있다면 생받고 있는 오행은 설사 망가지더라도 다시 회복된다. 우리의 피부는 우리의 생명작용으로 인해서 우리의 피부와 살가죽은 생을 받고 있죠. 그래서 상처가 나고 다쳐서 살이 쭉 찢어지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아물죠. 이게 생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죽었어. 목숨이 없어졌어. 하늘로 영혼이 갔어. 그러면 상처가 나도 아물지 않죠. 그런 거와 같은 거죠. 내 사주의 관성이 생을 받고 있다면, 즉 재성이 있다면, 내 관은 명예, 지위, 뭐 배우자, 뭐 어떤 간판, 뭐 이런 거 같은 건데, 뭐 직장 조직, 내가 기댈 곳, 뭐 또는 나를 통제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 등등. 이 관성이 망가졌는데 재성이 있다면 이 관성은 다시 회복될 수 있겠죠. 그래서 조선시대 버전으로 비유를 할 때 누군가 귀양을 갔어요. 암흑의 선비, 역모에 가담하여 귀양을 갔다.
작년인가 올 초에 자산어보라는 영화를 제가 되게 감동적으로 봤는데, 자산어보에 보면은 정약용과 그의 형 정약전이 둘 다 유배를 갑니다. 그런데 이제 천주교를 믿었다는 이유로 둘 다 유배를 가는데, 조선시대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다시 돌아와서 다시 정치활동을 하는데, 그의 <clears throat> 형인 정약전은 흑산도로 유배를 갔는데 평생 죽을 때까지 돌아오지 못하고 영화가 끝을 맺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분들의 사주를 보지 않아도 그분들의 사주에 어떤 작용이 있을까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우선 다시 관직이 회복된 정약용은 재생관 작용이 나타났군요. 이렇게 보면 재성이 다시 관성을 생하여 관직을 다시 가지게 되었군요. 고생 좀 하다가. 귀양살이에서 돌아오지 못한 정약전은 재생관이 되지 못했군요. 그래서 같은 형제 똑같은 죄를 졌는데 누구는 회복 복권되고 누구는 복권되지 않았군요. 어떤 분은 죽고 난 다음에 명예가 다시 복권되시는 분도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오래 살았으면 복권되는 경험을 했을 텐데 일찍 죽었더니만 몇십 년이 지나서 재생관이 들어왔군요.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프레디 머큐리라고 하는 퀸의 가수가 있는데 그만 안타깝게도 젊은 나이에 에이즈로 40대 중반에 사망을 합니다. 요즘이야 에이즈 치료제가 잘 나와서 에이즈 걸려도 안 죽는데 옛날에는 에이즈 걸리면 다 죽었습니다. 대부분. 40대 중반에 프레디 머큐리, 퀸의 프레디 머큐리가 사망을 했는데 그분의 사주를 유심히 봤더니, 아니 프레디 머큐리가 장수를 했으면 나이 70대 후반과 80대 후반 정도가 되는 지금 시절에 다시 뜨겠네. 슈가맨에 나와서 왕년의 프레디 머큐리 다시 인기를 누리겠네 라고 했는데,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재작년쯤에 전 세계의 프레디 머큐리 관련된 영화가, 퀸의 일대기를 조명하는 영화가 전 세계에 개봉되면서 다시 한번 퀸의 열풍이 불었더라 같은 거죠. 그분이 살아있었으면 슈가맨에 나왔겠죠. 뭐 이런 느낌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생하는 오행이 있으면 생받는 오행은 설사 망가지거나 찌그러지거나 다치거나 손상을 입더라도 다시 시간이 지나면 뭐 당장 뭐 다음날 회복될지 모르겠지만 뭐 1년 후에 회복될지 10년 후에 회복될지 그거 운 봐야 알겠지만 재생관이 있다. 그래서 관성이 있고 재성이 있으면 관이 다시 회복된다. 붙어 있으면 그 회복작용이 더 빠르다. 붙어 있으면. 떨어져 있으면 그 회복작용이 뜨문뜨문 일어난다. 잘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
마찬가지로 인성을 가지고 있는데 망가지면 관성이 있으면 관인으로 내 인성을 다시 회복시켜 주겠죠. 어떤 사람의 사주가 인성을 받아들이고 있는 사주인데 그 인성이 관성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수명을 가지고 있는 시한제, 총량이 정해져 있는 인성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관성을 가지고 있으면은 지속적으로 충전되는 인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 거죠. 2차 대전 때 미국하고 일본이 전쟁을 했는데 미국은 군함 해군의 전력이 미국 해군과 일본 해군의 차이점이 있는데 미국의 해군은 지원 부대가 잘 갖춰져 있고, 즉 인성을 잘 갖추고 있는 부대라는 뜻이에요. 일본 해군은 지원 부대가 없어. 전부 군함이 전투함으로만 돼 있어. 일본 해군은 전투함으로 돼 있어. 근데 전투함을 수리 보급하는 지원 부대가 없어. 거의 전무해. 미국은 지원 부대가 빵빵해. 전투함 숫자와 지원 부대의 숫자가 거의 동률이야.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전투가 벌어졌어. 미국 배 5척 침몰하고 일본 배 5척 침몰했어. 미국은 침몰한 배보다 더 많은 양의 배를 찍어서 다시 보충을 하고, 미국은, 일본은 침몰한 배를 보충이 안 돼. 그냥 침몰하면 끝이야. 없어. 침몰하면 없어. 뭐 이런 거 같은 거죠. 그게 일명 지지에서 좌우충이 벌어졌어. 자수하고 오화가 서로 배틀이 벌어졌어. 누가 이기나 보자 그러고 있는데 한쪽은 자자고 한쪽은 이노인 거야. 자자 대 이노가 붙었어. 좌우충의 세력으로 봐서는 자자가 두 개나 있으니까 먼저 자수가 오화를 들이받겠죠. 오화가 뒤로 밀리겠죠. 그런데 오화는 인목의 생을 받고 있으니까 뒤에서 인목이 다시 채워줄게, 다시 채워줄게, 다시 채워줄게. 그래서 전반기에는 자수가 오화를 밀어붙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화는 다시 죽지 않고 불사신처럼 살아나니까 인호가 되니까 결국 인목이 자수를 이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2차 대전 때 선빵을 얻어맞은 미군이 전쟁 초반에는 호되게 밀리다가 전함 다 침몰하고 뭐 사보섬 해전에서 순양함 다 침몰하고 그런 일을 겪었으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량 공세를 쏟아내는 미군의 병력 앞에 미군이 결국 승리하더라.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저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스타크래프트에 보면은 스타크래프트에서 불사신, 테란의 불사신 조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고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테란종의 마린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마린 옆에다 메딕을 잔뜩 붙여놓으면 마린을 생하는 메딕이라고 하는 간호사 로봇을 옆에다 딱 붙여놓고 있으면은 안 죽어. 테란이 안 죽어. 병력들이 안 죽어. 뒤에다 생하는 에너지를 갖다 놓다. 메딕과 마린을 조합했더니 웬만해서 깨지지 않는 무적의 부대가 만들어지더라. 뭐 그러니까 생극관계는 이제 그런 관계다. 이제 제가 생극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네요. 자, 오늘의 주 구조는 인성과 식상의 관계입니다.
제가 지금 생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제 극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인성과 식상. 인성과 식상은 무슨 관계죠? 인성이 식상을 극하는 관계죠. 극하는 거는 뭐 못하게 만드는 건가요? 라고 하기보다는 컨트롤하다. 극은 컨트롤하다. 그냥 적당히 컨트롤하는 게 있고 좀 심하게 컨트롤할 수 있겠죠. 어머니가 나를 적당히 컨트롤할 수도 있고 어머니가 나를 심하게 컨트롤할 수도 있겠죠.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적당히 컨트롤할 수도 있고 심하게 컨트롤할 수도 있겠죠. 적당히 컨트롤하면은 아유, 선생님께서 적절한 조언을 해주시는구나가 되는 거고, 심하게 컨트롤하면 선생님이 이거 못하게 해가지고 나 결국 못하게 됐어요. 뭐 이런 상황들. 옛날에 여성분들, 저희 할머니 세대의 여성분들은 학교 가다가 종종 학교를 못 가게 하는 부모님을 만나기도 했어요. 여자가 무슨 학교를 다녀. 그래서 지금 저희 어머니가 지금 나이가 이제 80대가 돼가시는데 저희 어머니가 지금도 하소연을 하시는 게 내가 중학교 때 학교 가려고 하는데 우리 어머니가 내 가방을 뺏어서는 불쏘시개에 집어넣어서 다 태워버렸어. 그리고 나를 그 일터로 끌고 가가지고는 그 방앗간에서 쌀가마니를 짊어지는 일을 시켜서 어찌 이럴 수가, 우리 엄마 맞아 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어머니는 이제 그게 한이 돼서 내가 자식들은 미친 듯이 공부를 시키겠다. 너네들은 제발 책 좀 읽어라. <laughs> 이제 이런 식이죠. 이게 이제 심하게 극한 거죠. 심하게, 심하게 못하게 한 거죠. 그러면 인성과 식상의 작용 네 가지가 있다 그랬는데 정인과 식신, 정인과 상관. 일단 정인은 식신 상관을 무정하게 극하지 않고 유정하게 극한다. 자, 명리학에서 무정, 유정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무정하게 극하는 건 심하게 통제하는 거고, 유정하게 극하는 건 그래 그래 한번 해봐 한번 해봐 같은 느낌인 거예요. 대체로 정인 계열들은 편인을 유정하게 컨트롤한다라고 보고, 다음 편인 계열들은 식신이나 상관을 다소 심하게 극한다라고 그래요. 그 중에서도 가장 심한 케이스가 편인과 식신의 케이스인데, 편인이라는 에너지가 식신을 보면 못 잡아먹어서 난리가 났다. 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물론 이제 사주마다 case by case이긴 하지만, 그래서 편인 식신을 편인 도식, 밥그릇이 엎어졌어요. 원래 식신이 상징하는 게 먹고 사는 문제인데 먹고 사는 문제가 식신이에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되면 행복하다라고 여겼어. 먹고 사는 문제. 근데 요즘 시대는 그거 가지고 안 행복하죠. 요즘 시대는 먹고 사는 거 해결된다고 행복하지 않잖아. 요즘 시대는 고급스러운 욕구가 발달을 해서 이거를 이제 그 심리학에서는 이제 하위 욕구와 상위 욕구로 나누는데, 이 하위 욕구가 의식주의 욕구고 상위 욕구가 자아실현과 자존감 회복 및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영웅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이 상위 욕구고, 아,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됐으면 좋겠, 이게 하위 욕구야. 사주에서 식신이 잘 돼 있다라는 거는 먹고 사는 욕구가 해결된 사주라는 거야. 근데 요즘에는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돼 가지고는 자아실현이 부족하면은 그것 때문에 막 자살하고 그러잖아. 뭐 집에 식량이 없어서 자살하는 사람, 아니 뭐 그런 사람도 일부 있는데, 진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요 해서 자살하는 사람도 정말 불쌍한 사람들도 있기는 한데, 사실 그런 사람보다는 대부분 나의 앞길이 막혔어요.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나를 무시했어요. 나를 괴롭혔어요. 엄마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요. 뭐 이런 등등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상위 욕구가 무산됨으로써 아무튼 꺾이는 경우죠. 아무튼 이 식신이라고 하는 요소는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를 신경 쓰는 에너지인데, 편인이 와서 식신을 심하게 극하게 되면은 편인이 맥을 못 춘다. 이제 이런 개념 같은 거예요. 다만 이걸 우리 단순 계산으로 생각하지 말자고요. 단순하게 계산하지 말고, 식신이 두 개 있고 편인이 하나 있으면 그럼 누가 이길까? 이게 사실 누가 이긴다라는 개념이 좀 그런데, 편인의 세력보다 식신의 세력이 더 강하면 편인의 제어에도 무릅쓰고 식신의 일을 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사실 어떤 측면에서는 편인 두 개, 아니 식신 두 개, 편인 하나면 엔진은 두 개, 브레이크는 하나 같은 느낌이죠. 식신 상관은 행동력, 표현력 이런 걸 말하는 거고, 편인은 식신을 보면은 제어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적절한 제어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근데 사실 그게 사람마다 전부 달라서 이 사람마다 똑같은 사주라고 해도 이거를 적절히 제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똑같은 조건에서 사격 훈련을 해. 똑같은 조건에서 사격. 군인 한 10명이 모여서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총으로 똑같은 표적을 가지고 사격 훈련을 하더라도 누구는 겨냥을 제대로 해서 맞추고 누구는 좀 틀어지고 뭐 누구는 못 맞추고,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 숙련도의 차이 때문에 그런 거죠. 사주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사주라고 해도 편인과 식신이 걸쳐 있는데 편인의 제어를 받으면서 식신을 아주 완성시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 편인 때문에 식신 못 쓰겠어 해가지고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엄마가 적당히 잔소리를 했는데 안 해! 해가지고 엄마 탓하고 주저앉아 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엄마가 그렇게 방해를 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시인이 되었어요. 어머니가 책가방을 불쏘시개로 태워버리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친구의 교과서를 빌려서 어떻게든 학교에 나갔어요.
제 손님 중에 문학소녀였던 분이 계시는데 그분도 자기 과거의 얘기를 하기를 자기 학교에서 문예부, 고등학교에서 문예부, 지역에서 글 잘 쓰기로 소문난 학생인데 근데 집이 되게 가난해. 근데 그 학생이 또 몸에 약간의 장애도 있어. 다리를 잘 못 써. 그래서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야, 글 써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아. 차라리 장애인 우대해주는 학교에 가가지고 기술 배워가지고 너 다리 못 쓰니까 앉아서 할 수 있는 기술 배워. 그래가지고 무슨 보석세공 같은 거 해. 이런 식으로. 근데 문학소녀다 보니까 집에 책이 엄청 많아. 책이란 책방 단골이야. 그 동네 책방 죽순이야. 어느 날 집에 왔더니 어머니가 내 책을 모두 버렸어요. 책이 모두 없어졌어요. 내 책을 모두 버렸어요. 어머니가 이딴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기술을 배워. 네가 뭐 대학 가서 뭐 할 건데. 그분이 지금도 한이 됐어요. 그분이 지금도. 그래서 그때 내가 어머니가 도와줘서, 물론 지금은 어머니하고의 관계가 매우 원만하게 잘 지내시는데 한때는 어머니를 원망하기, 이런 경우가 인성이 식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형태인데 이게 적절하게 제어하면 세련된 식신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과도하게 제하면 뜻을 이루지 못한 망가지는 식신이 될 수도 있다. 이게 사람마다 전부 달라요. 어떤 사람은 그럼함에도 불구하고 하였고 어떤 사람은 그러기 때문에 못하였고, 어쨌든 사주에서 인성과 식신의 관계는 인성, 인풋, 식신, 아웃풋. 인성과 식신이 붙어 있으면 인풋와 아웃풋의 작용이 같이 일어나는 거. 경우에 따라서는 간지 자체가 천간은 식신, 지지는 인성, 또는 지지는 식신, 천간은 인성. 아예 간지라고 하는 세트 하나가 인성과 식신이 함께 붙어버리면 동시에 위에서는 인풋, 아래에서는 아웃풋, 아래에서는 인풋, 위에서는 아웃풋, 이런 식으로 인풋, 아웃풋가 동시에 벌어지는 일을 해야 돼. 동시에 인풋와 아웃풋가 벌어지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배우고 가르치고, 가르치고 배우고, 받아들인 것을 표현하고, 표현하니까 더 받아들이게 되고, 가서 춤을 잘 추니까 선생님들이 붙어가지고 더 많이 가르쳐주겠다 그러고, 그래서 더 많이 배웠더니 더 많이 표현해야 하고, 인풋 아웃풋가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망가지게 되면 인풋 아웃풋, 인풋 아웃풋 해야 되는데 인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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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뜨 하고 멈춰버리죠. 아웃풋을 해야지 다시 인풋가 나오는. 자, 배운 것을 활용하고, 활용하면은 더 배우고, 직업성으로는 어떤 직업이 좋을까? 그런 식으로 인풋 아웃풋가 반복되는 직업성은 뭐가 있을까? 교육자, 선생님, 강사, 예술가, 연극 배우들 6개월 동안 열심히 연극해서 연습해서 3개월 동안 표현하고, 학자 열심히 책 보고 공부해서 강의 시간에 가서 가르치고 라고 하는 인풋와 아웃풋, 내일 가르치기 위해서 오늘 저녁에 열심히 나도 공부하고, 공부를 했더니 가르칠 거리가 많아지고, 가르쳤더니 배울 것이 많아지고, 가르치면서 동시에 배우고, 간지가 하나로 돼 있으면 동시에 일어나요. 천간의 식신, 지지의 인성 이러고 있으면 베풀었더니 들어오고, 들어오니까 베풀게 되고, 배웠더니 가르치게 되고, 가르쳤더니 배우게 되고, 그 두 개의 사이클을 교대로 하지 않으면 탕 하고 망가지는 수가. 그러니까 오른발 했으면 왼발, 왼발 했으면 오른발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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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하게 되면 못 걷게 되죠. 다시 왼발, 왼발. 제일 좋은 건 인풋와 아웃풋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 자, 오늘 배우는 요 강의는 사주의 식상과 인성이 붙어 있을 때 작용력이 더욱 강하고, 붙어 있다, 한 간지로 돼 있으면 인풋와 아웃풋가 동시에 벌어지는 거고, 떨어져 있다, 지지나 천간에서 떨어져 있다 그러면 어느 시기엔 인풋을 열심히 했다가 어느 시기엔 아웃풋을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 받았으면 베풀어라. 베풀었으면 받게 된다. 공부했으면 표현해라. 표현하면 더 공부하게 된다. 자, 이런 형태의 작용이 나타납니다.